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에서 산재 사망률 상위권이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지요. 최근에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정치권의 현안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정의당과 노동계는 재해를 일으킨 기업에 대한 처벌을 뼈대로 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여당은 해당 기업에 과징금을 부과하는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에 중점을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자세한 내용을 정의당 인천시당 문영미 위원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이제 본격 심사에 들어가기 전에 좀 진통을 겪는 모양새라고요. 바로 어제 더불어민주당의 장철민 의원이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의당에선 이걸 보고 꼼수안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두 가지 법이?
예, 가장 큰 차이는요.
네.
징벌적 손해배상이 들어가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데요.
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서는 징벌적 손해배상을 조항을 넣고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적용 대상에서 좀 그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산업재해 사망한 부분에만 적용을 하고 있는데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서는 시민재해까지 모두 적용하고 있는 것이 좀 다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사업주나 법인뿐만이 아니라 경영 책임자 또는 그 감독 또는 인허가 권한을 지는 공무원까지를 적용 대상에 넣은 것이 좀 다르고요.
네.
두 번째는 처벌 수위인데요.
네.
어쨌든 그 사업주 형량에 대한 벌금 하한형을 두었습니다.
네.
그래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안에서는요.
네.
안전 의무를 위반해서 하청 노동자 등이 사망하면 사업주에게 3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5천만 원 이상 10억 이하의 벌금을 조항으로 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처벌할 때 그 입증 책임을요.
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서는 원청 경영자 법인이 안전 의무를 다했는지 입증 책임을 기업 법인과 경영자에 부과했다는 것이 다른 사항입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 산업안전보건법이랑 비교했을 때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좀 더 범위가 포괄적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대상이나 처벌 수위에서도 그렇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대상은 좀 넓어졌고 처벌 수위가 좀 강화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강해졌고. 네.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는 그 금융사기라든가 사업주들의 중대재해 같은 범죄에 대한 처벌이 매우 약하다는 것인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같은 문제 범죄가 끊이질 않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런 처벌 규정을 좀 강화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실제로 2009년부터 10년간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사건이 한 6,144건이 있었는데요.
네.
그중에서 1심에서 징역형이나 금고형이 선고된 사건은 0.57%밖에 안 됩니다.
네.
그리고 2016년에 발생한 사망 사고에 대해서도 평균 벌금액이 432만 원에 불과할 정도로 현재의 법체계로는 이런 안전을 무시해온 기업 문화와 경영 방침을 바꿀 수가 없는 것이죠.
네. 네.
예.
네.
그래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꼭 제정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렇군요.
예.
자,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 대해서 각 당이나 정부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예, 다 뭐 아시다시피 지난 10일에는 국민의힘 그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이 산업재해 방지를 위해서 법적으로 의결해야 될 상황이 있으면 초당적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공감 의지를 밝혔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16일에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도 이낙연 대표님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과 공정경제 3법을 이번 정기국회에서 처리한다는 우리의 원칙을 지키며 소관 상임위원회 심의에 적극 임하겠다라고 밝혔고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그 대통령도 국무회의를 통해서 산재 사망률 상위권의 불명예를 언급하면서 노동 존중 사회는 노동자가 안전하게 일할 권리를 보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한다라고 밝히셨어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청와대 관계자는 어쨌든 이 중대기업 재기업처벌법에 대해서는 당과 국회가 논의할 사항이라면서 선을 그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네. 아.
어쨌든 두 정당 대표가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을 언급했고요.
네. 네.
그렇지만 당론으로 채택한 상황은 아닌 거죠. 예, 그래서 연내 제정을 위해서는 특히 민주당이 당론으로 채택한다면 제정은 어렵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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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자, 정의당은 지금 거의 50여일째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을 촉구하면서 1인 시위를 이어가고 있죠.
예, 국회에서 우리 국회의원님들이 진행을 하고 계셨고요.
네.
인천시당은 지난 9월에 집중 행동을 통해서 국회 10만 명 청원이 달성이 됐고요.
네. 네.
12월에는 연내 제정을 앞두고 저희가 지난 16일부터 인천시당도 당원 집중활동으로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연내 법 제정이 될 때까지 시민들과 만나는 캠페인을 계속 진행할 예정이고요.
네.
12월에는 지역의 노동자들과 강은미, 이 법을 발의한 강은미 의원과 함께 법 제정 토론회도 진행할 예정이에요.
네. 네.
그리고 예, 인천시 차원에서는 조선희 의원과 함께 산업재해 예방 조례를 제정하기 위한 활동도 전개할 생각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쯤에서 좀 짚고 넘어가죠. 우리나라 산재 사망률이 높잖아요. 특히 인천은 산단이 많습니다.
네. 네.
인천에서도 산업재해가 또 사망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2018년도 고용노동부에서 발표한 전국 특별시, 광역시 중대재해 현황에 따르면요.
네. 네.
인천이 중대재해 발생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아.
특히 50인 미만의 사업장에서 발생한 재해가 22건이나 있었는데요.
네.
올해 상반기 동안에 인천에서도 9건의 사고가 발생했고 10명의 노동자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아, 네.
예.
사망 건수가 의외로 참 많네요.
예, 예.
아, 이제 이 산재 사망률 높다는 불명예 벗어야 될 텐데요.
네.
이제 앞으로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 만들기 위해서 이제 노동계의 목소리를 좀 귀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원장님 끝으로 마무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국민 여러분께서는 좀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제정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이건 단지 노동의 문제도 경제의 문제도 아닙니다. 나와 우리 가족의 생명과 안전이 달린 문제라고 봅니다. 모두가 안전하게 일하는 일터, 모두가 안전하게 퇴근하는 사회를 위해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의당은 전당적 캠페인으로 국민들과 함께 이 법 통과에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반드시 21대 국회에서 이 법을 만들어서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렇죠. 어떤 뭐 처벌을 하자는 게 아니라 안전한 일터 만들자는 게 목적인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진짜 산업재해 남의 일만이 아니네요. 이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중요하고 좀 어려운 주제인 만큼 의미 있게 잘 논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의당 인천시당의 문영미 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